전세값이 3주 연속 상승을 했고 매매의 상승 탄력을 받지 못한 곳이 어디냐. 하반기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늘 보니까는 국책연구기관인 국토연구원에서 주택가격의 급등이 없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현재 주택시장의 불황의 저점이 도달했다라고 진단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100% 믿지는 않습니다. 늘 제가 얘기를 했지만요. 국토연이든 뭐 주택연이든 뭐 주산연이든 전부 다 보면은 미래를 전망하는데 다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냥 지금을 진단한 것들을 보고 앞으로를 추이하는 참고 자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일단은 불황의 저점에 도달했다라고 이제 진단을 한 거고요. 그리고 올해 집값은 가격이 급락할 가능성이 작다고 봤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KB 기준을 통해 가지고 제가 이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 서울의 상승 추이가 있는 지역이 어디냐면요. 강남 상승 추이 있고요. 특히 고가주택, 재건축, 그 다음에 신축 위주로 상승 추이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송파는 가장 많이 거래가 되면서 상승폭을 키웠던 곳이고요. 그런데 송파는 약간의 저항선이 조금 생겼지만요. 이 저항선이 생기는 건 당연합니다. 매수자는 가장 아래쪽의 가격들을 보고 그보다 조금 더 높은 가격을 하려고 하는데 매도자는 호가를 높여가지고 그 아래 이상은 또 팔지 않는 양상이 지금도 줄다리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초구, 성동구, 강동구, 마포구, 양천구, 영등포구, 동작구. 서울의 상승 추이가 있는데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전부 좋은 입지입니다. 그리고 보합에 도달한 지역들, 뭐 용산도 좀 더 오르긴 했지만 광진구, 용산구, 중구, 종로구 요 정도가 지금 추이적으로는 보합에 도달한 지역들입니다. KB 기준으로. 그리고 이 보합이나 상승 추이에 있는 것들의 공통점 뭐냐면요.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공통적으로 영등포가 조금 떨어지는 물건들이 있지만은 뭐 여의도를 포함하고 있고 그 다음에 당산역 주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입지적으로도 인정받는 곳 중에 하나죠. 그래서 뭐 사실은 좋고 동작구도 최근에 이제 상승 추이로 조금은 KB 기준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KB 기준으로 회복 초입에 있다고 생각하는 강북구, 노원구, 도봉구, 그 다음에 동대문, 성북구, 관악구, 금천구, 서대문구, 은평구, 중랑구, 구로구, 강서구 요 정도가 회복 초입 지역에서 지금 열심히 약진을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조금 응용을 해야 될 건 뭐냐면요. 만약에 내가 돈의 여력이 있으면요. 지금도 서울의 상승 추이가 있는 상급지는요. 입지적 가치를 보고 긴 시간과 인플레이션에 대한 안목을 가지고 가는 거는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100% 회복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내가 그렇지 않다고 하면은 이 보합이 되는 광진구라든지 뭐 요런 지역들, 이런 지역들에 진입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재정적으로 부족하다고 하면요, 지금 기회가 될 수 있는 데는 사실은 서울의 하급지입니다. 특히 제가 동대문구, 성북구, 관악구를 파란색으로 쳐놓은 이유는요, 이 지역의 모든 물건은 아니지만요, 전세와 맞물려서 볼 때는 여기가 지금 조금 유리한 지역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회복 초입에 있는 거는 조금 하급지가 많죠. 강북구, 노원구, 도봉구, 동대문구, 성북구, 관악구, 금천구, 서대문구, 은평구, 중랑구, 구로구, 그 다음에 강동구 요렇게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세 시장을 보면요, 전세는 매물이 줄고 오름 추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매물이 많이 줄었습니다. 지금 서울 기준으로 우선 얘기를 드릴게요. 지금 2023년 1월부터 8월까지 전세 매물 감소 비율을 보면요, 마포구가 제일 많이 전세 매물이 감소가 됐고요. 서대문구가 이제 그다음 동작구 28%, 양천구, 성북구 이런 식으로 됐고요. 지금 25개의 지자체 중에서 은평구와 서초구를 제외하고는 1월부터 지금 현재까지의 매물 감소 비율들은 전부 다 마이너스입니다. 다 감소가 되었습니다. 그 추이를 보면은 이렇게 쭉 오르다가요, 2022년하고 2022년 말 2023년 초까지 정점을 이룬 다음에, 이거는 마포구가 아니라 전체입니다. 서울 전체입니다. 매물수들이 상당수 전세 매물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단순히 줄어드는 부분들이 평균으로 퉁치면 잘 안 보이니까 그냥 여기 마포구가 1등을 했으니까 마포구를 보면요. 마포구의 이런 제가 필터링을 해가지고 전세 개수를 이렇게 필터링 해봤거든요. 전세가 없는 데도 있고요. 한 개 있는데 0개, 2개, 1개, 4개, 2개, 뭐 2개, 6개, 3개. 지금 이 정도면요, 물량이 진짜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오늘 기준으로 마포 공덕동의 전세 매물들은 상당수 많이 줄어들어 있는 것들을 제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저번 주 금요일 날 또 전세 계약을 했는데 부동산에서도 전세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은 매물이 많이 줄고 수요자도 좀 줄었지만은 상대적으로 매물이 줄어든 속도가 더 빠르다라는 또 현장의 목소리를 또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게 역전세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실은 역전세가 지금 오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정책적으로 반응을 할 수 있는 여지들을 정부에서 조금 만들어 줬잖아요. 예, 뭐 전세 반환 대출에 대한 부분들 조금 완화해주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작용을 해가지고 조금은 효과를 발휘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언론에서도 보면요, 전세값이 3주 연속 상승을 했고 역전세 해소는 아직이라고 얘기를 하고 하지만은 실제로 보면요, 한국 부동산 기준으로 우선 볼게요. 전세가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강북은 전체가 상승이 확대가 됐고 강남 11개구 같은 경우도 다 상승을 했죠. 근데 한국 부동산은 너무 과하게 전세가도 떨어뜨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KB 같은 경우는요, 지금 전세가가 회복하고 있는 기준을 보면은 지역만 말씀드리면은 동대문, 마포구, 성동구, 성북구, 종로구, 강남구, 강동구, 관악구, 동작구, 서초구, 그 다음에 송파구, 양천구, 서대문구입니다. 여기가 지금 전세가가 회복되고 있는 그리고 상승 추이로 가고 있는 지역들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국 부동산도 이렇게 오름 폭에 대한 부분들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민간 통계에서도 이런 회복세들이 조금 일어나고 있고요. 이건 전부 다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로 전향된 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KB 기준으로 전세가 회복되면서 아직까지 매매의 상승 탄력을 받지 못한 곳이 어디냐? 제가 생각할 때는 동대문하고 성북구와 관악구라고 생각합니다. 요게 제가 아까 전에 파란색으로 쳤던 이 지역들입니다. 회복 초입에 있는 지역이죠. 동대문, 성북구, 관악구. 지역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모든 물건들은 아니지만요, 이 지역에서 내 돈의 여력이 되는 물건 중에서 진보하는 지역들 물건이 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성북구 같은 경우는 동북선 라인 쪽이라든지 동대문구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던 이문휘경도 괜찮고, 그리고 청량리 쪽에서 좋은 물건들이 많이 있고, 그 외에 조금은 외졌다고 생각되지만요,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데도 동대문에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물건들이 있는 것들을 전세가 아직 이제 회복 단계에 있지만 가격에 대해서 상승 탄력을 받지 못한 지역입니다. 여기에 좋은 물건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 데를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KB 기준에서는 전세 회복이 있고 그리고 매매 상승이 같이 일어나는 곳이 어디냐면은 마포구, 양천구, 강남구, 강동구, 동작구, 송파구입니다. 이 마포구를 조금 제외하고는 재건축 이슈가 상당히 많은 지역이나 상급지입니다. 예, 살펴보시면은. 그래서 이 우리가 전세 매물이 줄고 올랐다 이것만 우리가 확인하지 말고 전세가 회복되고 있는 지역 중에서 매매 상승 탄력을 받지 않는 지역이 어디지? 이것도 한번 챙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전세와 매매를 한번 결합해봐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전세와 매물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줄고 있고 오름 추세에 있는 지역들이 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하반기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9월 이후에 더 조금 강해질 가능성들이 크다라고 생각하고, 통계로 그게 확인되는 것들은 한 10월 정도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하반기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한번 유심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한 건요, 뭐 사실은 되게 위험하지만 지금 현재 매매 시장의 회복을 이끄는 건요, 이제 아파트 거래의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서울의 강남권의 고가 지역들의 상승세가 있고, 특히 재건축이나 이 정비 사업들이 이제 추진의 탄력을 좀 받고 있는 게 많잖아요. 안전진단 완화 이후에. 그래서 이제 그런 양상들로 지금 재건축 위주로 좀 가격들의 어떤 약진들이 많이 일어나고, 그리고 청약 경쟁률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상승하고 있고요. 그리고 미분양 주택들 감소세 종합적으로 맞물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람들이 불과 몇 개월 전이죠. 급매물의 가격을 보고 그 가격대보다 조금만 더 높은 가격, 그 가격대를 찾는 사람들이 많지만요. 지금 사실은 높아진 호가가 부담스러워서 수요자들이 섣불리 시장에 참여 못하는 사람들이 꽤 있거든요. 그리고 미래에 이제 인플레이션을 감안해서 또 진입하는 사람도 또 일부 있습니다. 예, 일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의 상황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하반기는 지금보다는 추세적으로는 가격들이 조금은 더 오를 수 있는 여지들이 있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 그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가격들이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건요. 내가 모든 것들을 끌어당겨서 쓰는 것보다요, 여유를 가지고 모든 돈보다는 여유돈을 조금은 남겨놓고 그 범위 내에서 최선책을 찾는 부분들이 오히려 좋을 수 있으니까는 너무 영끌을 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영끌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